예, 반갑습니다. 이동현입니다. 예, 오늘 특별히 이제 <clears throat> 영도 공업지역을 대상으로 좀 현황과 활성화 방안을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제 현재 이제 영도 공업지역이 좀 쇠퇴 지역으로 좀 러스트 벨트화가 되어 있습니다만은 굉장히 그 잠재력이 큰 어, 그런 지역이어서 어, 특별히 좀 어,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크게 그 현황 및 문제점 관련 사례, 잠재력 활성화 방안 순으로 발표드리겠습니다. 영도가 사실은 섬인데요. 어, 이게 어, 우리 여기 부산 이제 어, 도심이 있습니다. 부산 어, 북항이 여기 있고요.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어, 섬이라기보다는 반도의 어떤 개념으로 어, 그렇게 어, 인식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이 영도대교를 건너게 되는데 이게 굉장히 폭이 좁습니다. 그래서 아마 부산 시민들은 바다를 건넌다는 생각보다는 강을 건넌다는 그런 어떤 그 이미지를 갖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요. 지금 이제 영도는 이제 태종대라는 우리 이제 국가 명승지가 이렇게 남측 부분에 있고, 이 남측은 굉장히 그, 어, 수려한 자연 환경을 이렇게, 음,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동삼혁신지구가, 어, 이렇게 지금 형성되어 있고요. 지금 이 영도대교를 이제 건너면 여기 대평동 일대에 최근에 다양한 이제 도시재생 사업들이, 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뒤에 좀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뭐 깡깡이 마을, 뭐 예술마을 사업이라든지, 특히 깡깡이 마을이라 한 이유는 여기 이제 그 조선소가 있어서 이 부산의 그 아주머님들이 그 배에 매달려 가지고 그 녹을 이렇게 제거하는 작업을 망치를 쳐서 하면서 이제 그 깡깡이 그 소리를 어, 그렇게 이제 깡깡이 마을로 어, 그렇게 이제 그 상징하게 되고요. 최근에 이제 이 그 깡깡이 마을 주변에 대평동 그 일대에 도시재생 뉴딜 사업 경제기반형으로 해서 어, 좀 선정이 됐고요. 또 인근에 이제 영도대교를 건너자마자 우리 삼진 어묵이라고, 어, 어, 기업이 있습니다. 굉장히 이제 어묵으로 유명한 기업인데요. 그 주변으로 해서 도시재생 사업들이 예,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북측에 여기 이제 그 일반 공업 지역입니다. 이 부분에 이제 그 노후 조선소가 있었습니다만은 굉장히 지금, 어, 폐쇄를 한다든지 활성화되지 못해서 러스트 벨트화가 되어 있는 그런 부분 상황이죠. 여기가 이제 한진중공업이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이, 어, 지역이 현재는 지금 러스트 벨트입니다만은 굉장히 잠재력이 큰 지역이다. 아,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드리고요.
지금 영도를 이렇게 좀 보시면 지금 뭐 우리 영도를 중심으로 그 일대를 원도심이라 하는데 전반적으로 인주, 인구 감소 현상이 굉장히 두드러집니다. 구십육 년도에 영도가 이십만 명에서 십팔 년에 이제 십이만 명으로 이렇게 이제 감소하고 있고요. 또 고령화가 또 이렇게, 어, 가속화되고 있고요. 특별히 이제 그 전국 기초자치구 소멸 위험 지수에서 부산 전체 중 이 영도가 어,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이제 지역의 주력 산업이 이 조선업의 침체가 굉장히 그 심각한데요. 어, 사업체 수가 어, 이천십 년에 비해서 지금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사십삼 점 팔 퍼센트가 이렇게 감소했고요. 종사자 수는 오십 퍼센트, 출하액은 오십팔 퍼센트, 또 부가가치는 약 한 팔십 퍼센트 정도로 이렇게, 어, 감소하는 이런 침체 국면에 있는, 어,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여기 이제 러스트벨트 같은 부분이죠. 이 이천십 년 정도만 해도 이제 조선소들이 이제 가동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또 많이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휴부지가 지금 발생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현재 그 다섯 개 유휴조선소가 지금 발생을 해 있습니다. 여기 파란색으로 어, 칠해진 이런 부분들이 지금 유휴조선소고, 한국타이어 우리 물류공장이, 어, 뭐 작년에 이렇게 철수를 했었고요. 또 한진중공업이 이렇게 경영 악화의 그런 그 기로에 지금 처해 있고요. 고정의 송강 그 중공업 같은 경우에 어, 이제 그 경매로 이렇게 매물이 나왔었습니다. 일 차 이천십육 년도에 이제 구백삼십일억 원 이제 감정가가 나왔는데 이제 유찰이 되고 또 삼 차에서도 이제, 어, 해서 삼 차에서 낙찰이 이제 육백오십일억 원 정도 되겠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또 이제 이 주변에 이 좀 잠재력이 크다 보니까 약간 좀 지가가 지금 오르고 있다는 그런 그, 어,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런 그 유휴부지에 대해서 좀 공공이 좀 적극적으로 빠른 시일 내에 이런 토지를 확보하는 그런 그 수순을 밟는 것이 먼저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clears throat> 지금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이 혁신 도시가, 어, 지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사실 공간적으로나 기능적으로 좀 이 단절되어 있는 어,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 러스트벨트가 이제 가로막고 있어서 공간적으로 좀 확장에, 어, 한계가 있고요. 지금 이제 동삼혁신 그 도시 안에 있는 기능들을 보시면 주로 이제 알앤디라든지 교육, 조사 기능들 중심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산업과 연계되는, 어, 그런 기능들은 상대적으로 좀 약한, 어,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해양 알앤디 성과를 실용화한다든지 산업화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는, 어, 그런 상황이 우리 그 조선소 같은 경우에, 오래된 조선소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그 waterfront에 접해 있고 또 기본적인 기반 시설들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좀 전 세계적으로 좀 전략적으로 잘 접근을 하면 이런 새로운 어떤 형태의 공간으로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많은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그 좀 우리나라에서 벤치마킹을 많이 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네덜란드 로테르담 항구에 있던 옛 조선소 알디엠, 요거를 좀 재생한 사례인데요. 요거를 이제 교육, 연구, 비즈니스, 문화를 접목한 알디엠 캠퍼스로 어, 그렇게 이제 재탄생시킨 사례고요. 지금 사십여 개의 이제 신생 기업과 뭐 이런 글로벌 기업들이 어, 입주해 있고 관련 대학들이 참여하는 이런 그 어, 복합 어떤 기능들을 어, 보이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이제 메이커 스페이스를 이렇게 어, 조성을 해서 어, 사 차 산업에 대응하는, 그래서 이제 폐조선소 창고를 혁신의 핫스팟으로 이렇게 어, 변모시킨 사례로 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건 뭐 앞서 이제 말씀이 있었습니다만 통영의 신화조선소 일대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해서 좀 세계적인 문화관과 그 산업의 어떤, 어, 새로운 어떤 거점을 하겠다는 그런, 어, 좀 계획을 좀 진행 중에 있고요. 자, 다음으로 이제 여기서 좀 잠재력을 좀 잠재력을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앞서 이제 그 좀, 어, 우리 동삼혁신지구가 기능적으로 한계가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지금 이 동삼혁신지구 안에 국내 유일 제일의 해양수산 연구조사 기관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총 열세 개의, 어, 이런 기관들이 있습니다. 연구조사 기관은 네 개, 또 교육훈련기관 네 개, 또 기타 연계기관 및 시설들이 이렇게 다섯 개에서 이 관련된 어떤 그 거점으로, 어, 지금 역할을 하고 있고요. 또 향후에도 이 이제 동삼혁신지구 안에, 어, 스템 빌리지라든지 첨단 해양산업 오픈랩이라든지 또 창업 아지트 같은 해양과학기술 기반의 어떤 플랫폼을 구축할 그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또 아울러서 이제 부산 복합혁신센터를, 어, 이곳에 이렇게, 어, 건설할, 어, 그런 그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삼혁신지구가 연계해서 이 지금 러스트벨트화 되어 있는 이곳을 새로운 해양신산업의 거점으로 바꾸는 좀 부스트 벨트로, 어, 그렇게 변모시킬, 어, 필요가 있겠다라는 그런 말씀드립니다. 또 주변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깡깡이 예술마을에 대한 사업이라든지 또 대통전투어방에서 전통의 노포 기술과 또 청년 창업을 연계한 부분들, 그리고 흰여울 문화마을 있고요. 또 예술과 도시의 섬 영도라든지 문화도시 사업들이 이렇게 있고요.
또 앞서 말씀드린 이제 대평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 같은 경우에 이 수리조선 혁신센터하고 또 수리조선 기술센터를 이제 유치를 해서 수리조선의 새로운 어떤 그 변화들을 좀 모색하려고 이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서 어 지금 사업을 할 계획이고요. 그 외에 이 지금 영도 일대가 새로운 어떤 그 젊은 층들이 모이는 핫스팟으로 이렇게 좀 바뀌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카페가 아주 그 재미난 카페가 많이 있어서 굉장히 매력적인 장소입니다. 특히 이제 신규 산업이라든지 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렇게 이제 홍보가 되면서 전국에서 많은 젊은이들이 옵니다. 비토닉이나 잼스톤 등등 이런 어, 카페의 hot place로 변모하고 있고, 또 이제 기존에 있는 유휴 공간을 활용한 자생적 복합 문화 공간들이 어, 생기고 있습니다. 앞서 이제 요 러스트벨트 안에도 이 끝이라는 이런 복합 문화 공간이 지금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과 연계해서 새로운 산업과 어떤 문화의 거점으로 어, 변모시킬 필요성이 있는 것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이 혁신지구를 중심으로 해양수산업 알앤디 기관이 이렇게, 어, 집결되어 있습니다만은 요거를 이제 알앤디 플러스 기업과 창업을 연결시키는 이 부스트 벨트로 이렇게 바꾸면서 해양신산업을 육성하고 기술과 창업, 기술 혁신의 실용화를 이렇게 도모하면서, 어, 해양과학 기술과 인재 혁신의 허브로, 어, 그, 어, 바꿔나갈 그런, 어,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문화적인 그런 요소도 반드시 이렇게, 어, 가미를 시킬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그 영도의 부스트의 벨트는 지금, 어, 이 북항, 이 부산 같은 경우에 이 부산대교를 중심으로 요 부산항 위에는 북항이라 하고 요 밑에 남항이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 북항 일 단계, 이 단계, 어, 지금 재개발 사업이, 어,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또 우항 지역의 해양산업 클러스터를 형성할 계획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라인이 지금 전체적으로 이어지는 그러한 그 효과를 나타내게 될 거고요. 궁극적으로 이제 부산시에서는 요 이제 북항 재개발과 연계해서 배후의 이제 원도심에 대해서 최근에, 어, 도시 대개조, 어, 비전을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 것과 연계하고 또 지금 북항 일원에 이천삼십 년 부산 월드 엑스포가 이제 국가 엑스포로 이렇게 이제 선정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어, 월드 엑스포를 이제 유치하면서 전체적으로 동산 혁신지구에서부터 해서 부스트 벨트, 북항, 부산 월드 엑스포, 또 해양신산업 클러스터가 이어지는 일종의 이제 파이 벨트를 이렇게 형성하는 그런 어떤 그 효과를 나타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중심에 아, 요 이제 부산, 어, 어, 요 청학동, 어, 요 공업 지역이 있다는 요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예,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시간이 좀 지체되었었는데 발표.